안녕하세요, 홍준용입니다. 어, 오늘 소개해드리는 영상은요, 이천이십육 학년도의 첫 번째 커리큘럼인 개념 완성 강좌의 오리엔테이션입니다. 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 중에서 어, 궁금해서 이 홍준용 강사가 어떤 강사고 어떤 색깔이나 어떤 바이브의 강의를 하고 또 어떤 것들을 좀 가지고 있는 강사인지가 궁금해서 이 영상을 들어오셨다면은 이 영상 끄세요. 이거 말고 다른 거 찍어놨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플랫폼의 다른 위치 어딘가에 홍준용의 커리큘럼 가이드라고 해서 다른 영상이 이미 올라와 있을 거예요. 그 영상에다가 여러분들이 좀 궁금해하실 만한 것들이나 아니면 이 강사, 홍준용 강사가 좀 어, 지향하고 지양하는 것들에 대해서 자세히 좀 녹여놨으니까요. 그 영상을 먼저 보시면 어, 나에 대한 좀 이해도가 생길 거예요. 그 영상 먼저 보고 오리엔테이션으로 넘어오시면 됩니다. 음, 다 보고 오셨다고 한다면은 오리엔테이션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보죠. 어, 이 개념 완성 강좌는요, 첫 번째 강좌입니다. 하나의 모토를 좀 가지고 만들었어요. 강의를 만들 때요, 그냥 뭐 개념 완성이다, 뭐 스킬이다 이런 거 말고요, 뭘 원하는 강좌고, 그러니까 누가 들어야 되는 강좌인지를 생각하면서 좀 만들거든요. 모토가 하나입니다. 어, 확실한 삼십이 점을 원하고요, 합리적이게 혹은 현명하게 혹은 전략적으로 십팔 점을 얻기를 원합니다. 어, 더하면 오십 점이잖아요. 어, 요 모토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기 위해서 이 수능 생명과학 원, 어, 수능을 준비하든 뭐 내신을 준비하든 시중에 지금 어떤 형식의 문제와 어떤 스타일의 문제들이 나오고 있는지 아는 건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 수능 생명과학 원에 대한 얘기를 간단하게 해볼게요. 좀 하나의 키워드를 같이 가져왔어요. 어, 세기말이라는 키워드를 가져왔습니다. 어, 이 수능 생명과학 원이라는 말이요, 내년까지만 존재합니다. 내년 이후부터는 존재하지 않는 말이 돼버려요. 약간 모순이죠, 모순. 소리 없는 아우성 같은 겁니다. 왜 그러냐면 수능에서 더 이상 생명과학 원을 보지 않아요. 통합과학 체제로 바뀌면서 내년이 마지막이거든요. 그만큼 꽤 오랜 역사와 기출문제를 쌓아온 과목이 생명과학 원입니다. 어, 전통적인 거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세기, 말, 감성 이런 거 말고 전통적으로 좀 어떤 과목이었냐를 좀 보여드리면 모든 과학탐구 과목은 똑같아요. 스무 문제가 나오고요. 여러분들은 삼십 분이라는 시간 time limit 안에서 오십 점에 가까운 점수를 획득하는 게임에 계신 겁니다. 그러니까 누가 누가 오십 점에 가깝냐를 재는 거예요. 그죠? 근데 그 내부에서 아마 모든 강사분들이 어, 비슷한 말씀들을 하십니다. 야, 생명과학원은 이런 과목이야. 다 똑같은 말이에요. 무조건 뭐부터 얘기하냐면, 야, 수능은 개념하고 추론이 나뉘어. 둘이 좀 달라. 개념형으로 출제되는, 소위 이제 뭐 그냥 네가 알고 있으면 풀 수 있는 문제가 한 열세 개쯤 출제가 되고 배점은 삼십이 점 정도 배점이 될 거야.
야, 추론형, 소위 뭐 퍼즐 혹은 아이큐 테스트 같은 문제들은 일곱 문항이 출제가 되고 십팔 점이 배점이 될 거야. 이런 말씀들을 하실 겁니다. 배점은 신경 쓰지 마세요. 어, 수학처럼 뭐 이 점짜리, 삼 점짜리, 사 점짜리 난도가 다른 게 아니고 생명과학은 랜덤입니다. 이 점짜리 열 개, 삼 점짜리 열 개가 랜덤 배치가 되다 보니까 배점이 중요한 건 아니고요. 열세 개? 일곱 개가 있다더라. 언제? 전통적인 생명과학원에서, 그지? 좀 재밌는 게 어, 굉장히 오랫동안 이런 얘기들이 정론이 됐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열세 문제를 맞춰야 되는데 시간은 십 분 언더로 끊어야 돼요. 십 분 언더라고 적었지만은 잘하는 사람을 기준으로 뭐 팔 분대, 칠 분대로 끊기도 하고요. 더 밑으로 내려가는 사람도 있어요. 뭐 똑똑하면 할 수 있겠죠. 그죠? 일곱 문항을 푸는데 이십 분 이상의 시간을 투자를 해야 됩니다. 어, 되게 재밌죠. 그죠? 어, 소위 이제 생린이 친구들 혹은 내신만 하던 친구들은 이런 생각할 수 있다. 열세 문제를 푸는데 십 분을 언더를 끊는다는 거는 한 문제당 몇 초를 쓴다는 거잖아요. 그지? 한 문제당 뭐 삼십 초, 사십 초를 쓴다는 건데 말이 안 되거든요. 그죠? 문제를 빨리 읽고 빨리 풀다 보면 실수가 나올 수도 있고 뭔가 위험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잘못 판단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맞아요. 되게 risky함에도 불구하고 이게 정론입니다. 왜 그러냐면 그만큼 요 일곱 문항에 투자해야 하는 시험장 내에서 이 투자해야 하는 시간이 압도적으로 많아요. 시간이 없으면 아예 못 풀어요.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인 전략이 뭐였냐면 어, 개념 열세 개랑 추론 일곱 개를 약간 분리해서 공부를 하되 탄탄한 개념의 베이스 기본기를 바탕으로 개념을 전부 맞히기 혹은 전부 빠르게 맞히기를 달성을 하고 본인만의 문제풀이 전략, 그러니까 스킬이든 뭐 논리든 뭐든 간에 추론을 최대한 일곱 문제 중에서 최대한 많이 맞춰서 이 오십 점에 가까운 점수를 획득해보자가 기본적인 전략이었단 말이죠. 단 어, 최근 이, 삼 년 동안도 생명과학 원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뭐 이전 교육과정 포함해서 십 년 이상의 시간이 흘렀는데 점점 점점 시험지가 바뀌어서요. 지금의 생명과학 원은 어, 누군가가 혹은 선배가 혹은 강사가 이런 말씀을 하셨을 수도 있어요. 만점 맞는 게 불가능하다. 혹은 찍어야 된다. 혹은 실전에서 말리기도 엄청 좋다. 그러니까 뭔가 시험지가 말려. 나 평소에 사십오 점 맞는 사람인데 삼십 점 나와. 이런 경우도 되게 많아요. 어, 어떻게 좀 바뀌고 있는지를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이 세기 말의 개념은요. 그동안 쌓아온 거보다 조금 바뀌었어요. 뭐가 바뀌었냐면 자료 해석이 유의미하게 어려워졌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이제 업그레이드가 아니고 업그레이드가 확실히 됐어요. 옛날보다 물어보는 자료의 수준이 훨씬 어렵습니다. 만 어, 그래도 지키고 있는 것은 뭐냐면 교육과정에서 서술한 내용이 굉장히 충실합니다. 어, 개념은 추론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교과서에 안 써 있는 거 혹은 뭐 대학교 교과서에 써 있는 거 갖다가 물어볼 순 없단 말이야. 추론이 안 되니까, 그지? 그러다 보니까 교육과정에서 알 수 있는 것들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공부의 양은 좀 늘었어요. 약간 지엽적인 거 혹은 평소에 잘 안 나오던 자료까지 공부를 해야겠지만 여러분들의 경험과 학습을 통해서 충분히 다 맞을 수가 있어요. 지금의 수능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큰 차이가 없습니다. 약간 어려워졌을 뿐이에요. 추론이 문제입니다. 어, 추론에 대해서 이 정도의 좀 얘기를 할게요. 옛날의 추론형의 접근법과 지금 내가 생각했을 때 올바른 접근법은 분명히 좀 상이합니다. 가장 큰 차이점이 뭐냐면 옛날에는 무엇이 얼마나 어떻게 어려울지를 상정하고 공부했어요. 야, 이 문제는 이런 식으로 어렵게 나오니까 이렇게 공부하면 돼 가 확실했다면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매 시험 새로운 문제가 나와요. 강사조차도 뭐가 나올지 몰라. 찍기야 찍기. 만약에 누군가가 여러분한테 야, 이렇게 나오니까 이것만 알면 돼 라고 뭔가를 덮어놓고 공부를 시키잖아요. 아, 이런 건 안 나와 해버리잖아. 어, 그거는 이제 가스라이팅입니다. 그렇게 공부하시면 안 돼요. 내 생각에는 무엇이 얼마나 어떻게 어려울지 몰라요. 특히 유전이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이만큼만 하면 돼 라고 하는 가성비를 논하기 어렵습니다. 기존의 킬러 주제였던 게 쉽게 나오기도 하고요. 기존엔 그렇게까지 어렵지 않았던 게 어렵게 나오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전에서의 변수가 아주 커요. 내가 생각했던 거와 다른 문제가 나오기도 한다는 거죠. 두 번째, 어, 여러분들은 대부분 일 년을 잡고 공부를 하십니다. 길어봤자 이, 삼 년입니다. 어, 추론형을 학습을 하다가 어? 하게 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지금 뭐 일월, 이월, 삼월부터 공부를 쭉 하다가 칠월, 팔월 달에 실전 시험지를 만나게 될 겁니다. 조금 더 어려운 시험지를 만나게 되면 어? 안 풀리는데 이런 경험을 무조건 하게 돼요. 특히 어디? 가계도, 돌연변이, 다인자에서 그렇게 됩니다. 어, 참 슬픈 일이에요. 저도 어, 수년 전에 N수생 출신의 어떤 수험생이었던 기억을 하면은 그게 굉장히 괴롭습니다. 어, 현명한 방향으로 공부를 해야 돼요. 내가 현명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건 이미 내가 말씀을 드렸어. 커리큘럼 가이드에서. 예를 들어서 생명과학 원의 추론형에 현명하지 않은 거엔 뭐가 있냐면 그동안 나왔던 문제에만 적용되는 사후적인 풀이. 그지? 혹은 뭔가 삐끗했을 때, 잘못했을 때 시험지가 날아가 버려. 어? 말렸어 라고 할 수 있는 위험한 직관과 기류. 어떤 케이스를 고려하잖아. 이런 건 안 나오니까 이런 거 빼고 여기까지만 특수한 케이스의 암기, 뭐 확률비든 표현형의 가지수든 전부 다 이런 경우입니다. 어, 이런 것들은 문제가 뭐냐면 문제를 풀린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문제가 풀린다는 느낌을 받아요. 뭐가? 기출문제가. 근데 네가 생전 처음 보는 문제를 만나면 대응이 안 돼요. 대응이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잘못된 선택에 대한 이 기회비용과 매몰비용, 후회를 감당을 못합니다. 이제 그런 어떤 뻘짓과 시행착오가 많은 영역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만점자가 없다는 거예요. 다 못 푼다는 거야, 애들이. 실전에서 말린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지금 생명과학의 어, 특징적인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이걸 내가 어떻게 해소할 거냐에 대해서는 커리큘럼 가이드에서 간단히 언급했습니다. 개념 완성 강좌니까요. 여기에 대한 내 답변은 어, 라이트하게만 설명을 했어요. 음... 사실 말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내 안쪽에 있는 내 정보들에 대해서, 나에 대한 것과 내 풀이들에 대한 거에서 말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너무 내 자랑이 되니까 어, 하나 정도만 쓱 속마음을 꺼내보면, 이제 제가 강의를 시작하고 한 일 년 좀 넘는 시간, 이 년 정도의 시간 동안 정말 이제 밑바닥에서 여기까지 이제 빠르게 올라올 수 있었던 거는 사실 이거에 대한 해결책을 내 나름대로 제시했기 때문에, 이거 어떻게 할 건데 이거 하나 가지고 어, 여기까지 온 거거든요. 예, 제가 이제 어, 누구보다 실력파입니다. 어, 여러분들 몰랐죠? 실력파예요. 어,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개념 완성 강좌는 이런 형태의 문제들이 나오고 있는 시중의 세기 말 감성에서 야, 너 뭐 해줄 건데? 어, 좀 명확합니다. 모든 개념을 공부할 겁니다. 나랑 같이 모든 개념을 공부할 거고요. 여러분들이 어떤 시험을 준비하든, 그러니까 수능이든 내신이든 여러분들이 살면서 마주칠 수 있다 싶은 필요한 모든 자료들을 같이 정리할 겁니다. 그럼 이제 라임상 모든 개념, 모든 자료니까 모든 추론, 모든 논리, 모든 스킬이 들어가면 참 좋을 텐데 라임을 깼어요. 안 예뻐요. 뭐라고 적었냐면 미사여구가 좀 있고요. 어, 추론의 어, 기본기를 다루겠다고 했습니다. 어, 요 이유는 다음과 같아요. 물론 어, 이 개념 완성 강좌를 통해서 모든 추론 그리고 모든 문제풀이를 다 할 수 있으면 참 좋지만 그건 내 생각에는 생명과학 원에서는 불가능해요. 오히려 어, 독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요 정도의 라이트한 감성을 가지고 문제를 풀게 만들려고 하잖아요. 그 정도의 한 사백 쪽, 오백 쪽, 육백 쪽짜리 책을 가지고 이걸 다 하게 하려고 하잖아? 그러면 어, 정말 사후적인, 야 이거 가르쳐 줄게, 야 이거 아니까 문제 풀리지? 됐어. 이런 강의밖에 안 돼요. 그런 식으로 공부하시면 나중에 낭패 본다는 거야. 뭐가 중요하냐면 방향성이 중요해요. 나중에 진짜 배기, 진짜 배기 유형 공략을 배웠을 때 본인 거를 이제 스폰지처럼 쭉 흡수할 수 있는 기본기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도화지에 먹칠 해놓은 것보다는 백지에 밑작업만 돼 있는 게 낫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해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들이 모든 개념과 모든 자료를 통해서 확실하게 삼십이 점을 획득하는 것과 이 추론형 십팔 점을 쭉 빨아들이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알아야 할 태도를 정리하자는 겁니다. 예를 들어 어떤 거냐면 문제에 답을 내는 거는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뭐 기본적인 개념도 있을 거고, 뭐 추론형 같은 경우는 문제를 풀리는 것은 어, 뒤에 커리큘럼보다 확실히 적습니다. 그러니까 뒤에서는 계속 문제에 답을 낼 거지만 여기서 답을 내는 비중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즉 그럼 뭘 하냐면 여러분들이 어떤 사고를 하고 문제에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의 방향성을 잡습니다.
예를 들어 가계도를 한다고 하면 어차피 여기서 가계도를 풀게 만들어줘도 나중 가서 진짜 가계도 만나면 못 풀어요. 생전 처음 보는 가계도 만나면 어 하다 끝나버려요. 혹은 귀료하다가 어 하다 끝나버려요. 너무 슬픈 일이야. 그래가지고 어떤 사고를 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디까지를 동치로 뺄 수 있는, 조건 동치로 빼는 거 할 거예요. 조건을 동치로 해석하는 연습을 할 거예요. 본인의 머릿속에 구현할 수 있게요. 혹은 뭐 다인자를 공부한다고 하면 다인자 유명하니까요. 뭐 단순히 다인자에 뭐 뭘 암기하고 뭘 해보고 답을 내보고 이런 게 아니고, 그거 어차피 다 거짓말입니다. 그런 게 아니고 시중에 어떤 다인자의 접근들이 있는지, 어차피 다인자라고 하는 건 하나이기 때문에 다양한 접근들이 있고 그 답을 향해 가는 과정인 거거든요. 야, 조합을 이용한 게 있고 파스칼을 이용한 게 있고 어, 이항 계수 혹은 다항 계수를 이용한 게 있고 Punnett square 혹은 변형 Punnett square를 이용한 게 있어. 이런 어떤 계통들이 있어요. 학파가 있어. 학파가. 학파가 있는데 내 생각에는 현재 수능의 트렌드 이런 것들도 나오고 있고 앞으로 저런 것들도 나올 수 있잖아 라고 했을 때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하는 가장 현명한 대처는 이런 것들이야. 그래서 나는 이거 중에서도 이런 식으로 가르치는 사람이야. 그 방향을 딱 정할 거고요. 앞으로는 일반화를 때릴 거야. 어, 내 학생이라고 하면은 평생 듣게 되는 워딩들이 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엠피케이 알파 종속계수거든요. 엠피케이 알파 종속계수 계속 나와요. 계속 나와요. 이런 것들로 내가 일반화를 때릴 건데, 일반화는 내가 때리는 거예요. 너네가 때릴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일반화를 해서 줄 건데 이걸 납득을 하려면 이런 기본기가 필요해. 이거 네가 알고 가라는 거야. 쓸데없는 거 하지 말고. 이런 것들이 강좌의 제작 의도입니다. 분명히 뭐 쉬운 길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문제가 조금씩이라도 풀리는 그런 쾌감을 얻고 싶은 분들한테는 쥐약일 수 있어요. 자꾸 막 야 기본기 기본기 이러니까. 근데 올바르게 공부를 하고 나중에 뻘짓하지 않고 싶으시면은 어, 나는 내 방법이 옳다고 생각해요. 내 말 이해되니? 어, 그런 겁니다. 어, 그 다음 교재 소개를 좀 해볼게요. 교재 자랑 타임입니다. 어, 이 강좌에서 두 개의 교재를 좀 가지고 왔는데요. 첫 번째는 개념서인 세트포인트고요. 세트 포인트 아닙니다. 세트포인트입니다. 필기노트인 핀포인트입니다. 이 강좌 이름이 PIN/SET인 이유는 어, 핀, 어, set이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서 개념서를 펼쳐보면 다양한 구획들이 있어요. 뭐 나름대로 제작할 때요. 이 두 가지 정도 생각을 하면서 만들었습니다. 첫 번째는 B급 교재를 만들고 싶지 않았어요. 여러분 딱 봤을 때 아, 이 교재는 A급이다 이런 느낌을 확 받기를 원했고요. 두 번째는 약간 공부하고 싶은 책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 정말 단적으로 흑백 프린트 딸랑딸랑 이런 교재하고 정말 딱 폈을 때 너무 예쁜 교재를 비교하면 누구든지, 나도 그랬고 예쁜 교재로 공부를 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만들었습니다. 어, 내부를 펼쳐보시면 첫 번째로 뭐가 있을 거냐면 학습 가이드라는 구획이 있어요. 모든 유형에 대해서 처음엔 학습 가이드로 시작을 합니다. 어떤 것들을 하는 거냐면 어, 제가 말하듯이 씁니다. 왜냐하면 제가 썼기 때문입니다. 존댓말로 써요. 어, 각 주제에 대해서 어떤 방향성과 요약이 있는지를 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예를 들어 면역계 질환을 공부한다 그러면 어, 기출문항이 없기 때문에 뭐 어떻게 할 수 있으므로 이런 식으로 정리하는 게 현명할 거야. 기관계를 공부한다고 하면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고 이런 것들은 러프하게만 나오고 있어. 흥분의 발생 공부한다고 하면 이런 정도의 생각을 가지고 공부하시는 게 현명할 거야. 같은 식의 어떤 시작점을 만들어주고요. 강의와 연계라고 해서 강의할 때도 이걸 꼭 언급을 합니다. 아마 나중에 여러분들이 혼자서 공부를 더 해보고 싶을 때 어, 강의를 한 두 번, 세 번 듣기는 좀 거북할 수, 부담스러울 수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걸 딱 읽어보시면은 내 목소리가 약간 플레이리스트처럼 재생이 될 겁니다. 그죠? N회독 하실 때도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시면 아, 이런 주제였고 이런 게 중요하다고 했었지 같은 것들이 좀 떠오르는 구획입니다. 두 번째는 용어 가이드인데요. 본문의 사이드에는 용어들이 쫙 적혀 있을 겁니다. 각 용어들이 어떤 것들이고 특히 좀 지엽적인 용어라고 한다면 용어 가이드를 통해 정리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세 번째는 본문인데요. 본문 뭐 자신 있습니다. 어, 최대한 가독성이 좋도록 만들었어요. 가독성이 좋으려면 체계적으로 좀 담백하게 서술을 해야 하고요. 중간중간에 이해할 수 있는 표와 그림을 자세하게 넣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뭐 본문의 어떤 내용이나 혹은 뭐 체계성엔 자신이 있어요. 쭉 읽어보시면 느낌이 오는 거고 술술 읽힐 겁니다. 이 A급 교재를 만들 때 필요한 거는 또 뭐가 있냐면 그림이 예뻐야 돼요. 개념서는 여러분 그림이 예뻐야 돼요. 내 어떤 고집입니다. 제가 뭐 어, 전통집, 뭐 이십 년, 삼십 년 전통집은 아니지만 제 이 년 동안의 고집은 뭐냐면 일러스트가 예뻐야 돼요. 뽀짝한 일러스트부터 판다가 참 귀여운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때 필요한 뭔가 순서나 사고를 정리해야 하는 것들, 혹은 뭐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는 거고, 혹은 뭐 신체 이런 것들을 알아야 돼요. 혹은 뭐 인체까지 이런 것들도 전부 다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게 어, A급, 한 A 플러스급 정도의 일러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뭐 그런 것도 장점이죠, 그죠? 그 다음 어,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어요. 본문도 있겠지만 본문의 곁가지에 교육과정에 적혀 있긴 한데 뭔가 아주 딥하게 나오지 않는 것들, 하지만 앞으로 문제로 나올 수 있는 것들은 따로 이 개념 플러스와 자료 플러스라는 형식으로 좀 정리를 해놨습니다. 놓치기 쉬운 것들에 해당하겠죠. 예를 들어 뭐 고지질 혈증이 뭔지, 림프구의 생성과 성숙은 골수와 가슴샘 중에 어디에 되는지, 혹은 뭐 이런 것들, 혹은 뭐 뉴런의 불응기, 이거 아는 사람 진짜 없을 거야.
혹은 뭐 이런 것들은 개념 플러스에 적혀 있는 거고요. 자료를 해석하실 때 야, 이런 식으로 자료를 해석해야 돼. 이런 거 해석할 수 있어야 돼. 야, 이런 자료들이 등장할 수 있어 라고 하는 것들을 자료 플러스라는 구획에 예쁘고 정갈하게 담아 놓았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읽기 굉장히 편한 책이 될 거예요. 개념 파트를 다 읽으시면 뒤에 문제가 있습니다. 약 백 개 정도의 다지선다 문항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백 개인데 백 개가 아닙니다. 왜냐면 선지가 졸라 많아요. 어, 이런 기본적인 평가원의 출제 양식에서 물어볼 수 있는 걸 다 물어봤습니다. 뭐야? 기역부터 치읓까지 있어요. 기역부터 키읔까지 있어요. 다 맞추면 어, 너 천재야, 그지? 이거 다 맞추면 너 정리 확실히 된 거거든, 그지? 단 하나라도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확실한 삼십이 점을 받기 위해서 개념들의 다지선다를 쭉 같이 풀어볼 거고요. 그 뒤에는 추론의 기본기를 가지는 그냥 양식만 보라고 가져온 거예요. 내 생각, 이 유형이 어떤 유형인지에 대해서 내 생각부터, 내 견해부터 문제가 나왔던 난도, 이 난도는 강의에서 좀 더 설명을 할게요. 이것도 이제 곁가지인데 제가 이제 완성도에 미친 사람이라 그랬잖아요. 그 여러분들이 살다 보면 나중에 궁금해지는 게 육모, 구모, 수능을 보고 쌤 등급 컷 어떻게 돼요? 이거 너무 궁금할 거야. 어, 이것도 나는 이렇게 눈대중으로 하고 싶지 않았거든. 사십오 점인 것 같은데? 이러고 싶지 않았던 거야. 그래가지고 나름대로 이 분석법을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문제마다 난도를 다 매겨요. 그 시험지 하나 나오면은 야 이거는 K야, 이거는 A야, 이거는 K 플러스고 이건 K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다 매긴 다음에 그 점수를 합산해서 등급컷을 만들어요. 이 정도 점수 떼면 사십사 점이 나와, 이런 식으로 통계적으로 만들어요. 그래가지고 어떤 난도로 출제가 되었는지도 싹 적어드립니다. 앞으로 참고로 N제 같은 거에도 다 적혀 있어요. 여러분들 문제 푸실 때 아, 이거는 케이케이급, 이거는 K 플러스급 이런 식으로 듣게 될 겁니다. 됐죠? 그런 것도 판단의 기준점이 될 수 있어요. 그런 거고 문항 구조 이런 것도 알려드릴 거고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 되는지도 알려드릴 거고요. 어, 수많은 연습. 앞으로 문제를 어, 잘 풀기 위해서, 잘 푸는 거랑 빨리 푸는 거는 같이 가거든요. 하기 위해서 수많은 기본기를 다집니다. 수많은 기본기를 다지게 될 겁니다. 라고 하는 거. 필기노트도 있어요. 필기노트는 상당히 담백하고 여러분들이 핸드북으로 들고 다니기 편하게 예쁘고 담백하게 깔끔하게 서술이 되어 있을 겁니다. 딱 보셨을 때요. 뭔가 어, 이 홍준용 강사가 여러분들을 생각하면서 어떤 완성도 있는 A급의 교재와 강좌를 만들어 왔구나라는 걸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어, 혹자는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 홍준용 강사의 메인은 어, 유형 공략과 N제라는 걸 누군가는 얘기할 수 있어요. 왜? 난 어차피 문제풀이에 자신이 아주 있고 문제풀이로 여기까지 아주 빠르게 온 강사니까요.
실력파니까요. 단 어, 여러분들이 날 믿고 따라와 준다면 나도 그에 상응하는 어, 좋은 강좌를 만들어 드린다는 약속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개념 강좌도 아주 여러분들이 얻어갈 것이 많게끔 제작을 했다는 겁니다. 어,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를 할게요. 어, 이것도 제가 현장에서 현장 첫 주차 때 했던 말인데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문장입니다. 어, 실제로 있는 문장은 아니에요. 원래 원본 문장은 그 니체 선생님이 풍파는으로 시작하는 문장인데 어, 제가 조금 변형해서 씁니다. 어, 그 밀리의 서재라고 그 책 읽는 어플 있거든요. 거기 제 아이 닉네임이 이거예요. 어떤 생각을 좀 하냐면요. 이 홍준용 강사의 지향점은 아주 편하고 속편하고 책임을 뒤로 미루는 혹은 운에 맡기는 그런 강의는 아닙니다. 누군가는 어? 남들보다 조금 더 어려운데요? 누군가는 어, 남들보다 더 깊이 가르치는데요? 라고 느낄 수도 있어요. 단, 그러한 고난은 여러분들이 똑바로 방향으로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증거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나도 그런 마음으로 살고 있고요. 어, 나를 선택해주신 모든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나아가기를 바라면서 어, 고난은 직진하는 자의 벗이다 하는 문장 전해드리면서 마무리합니다. 어, 이제부터는 본 강좌에서 만나야겠죠? 지금까지 들어주신 분들 굉장히 감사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